플레이할 게임은 모조 이인풀입니다. 상대는 백구십오 초보입니다. 자, 이제 저는 거의 사백 대로 가고 있는데, 자, 이번에 이길 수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어이구, 패가 너무 안 좋네요. 일, 팔, 칠, 팔 버리고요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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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버리고요. 자, 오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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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요. 자, 이십삼. <laughs> 자, 시작부터. 자, 첫 라운드인데 이십삼 먹고 시작하네요. 패가 너무 안 좋았고요. 어휴, 십이도 깔려 있어요. 자, 십이, 어휴, 세 장 버리고 시작하네 또. 자, 십사, 사, 일. 자, 처음부터 마, 너무 많이 밀리네요. 오, 육, 이 버리고요. 육, 칠 버리고요. 자, 십일 버려주네요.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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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자, 상대도 패가 썩 좋진 않았군요. 십팔 남은 거 보니까 패가 썩 좋진 않았네요. 그래 따라 잡았네요. 이십삼 대 십팔이고요. 자, 구 버리고요. 자, 칠, 칠, 이 버립니다. 자, 칠 버리고요. 육, 오 버리면 끝납니다. 오 버려주죠. 오, 오, 영 버립니다. 한 턴. 짱. 어이구. 얼만가요? 십칠, 이십일인가요? 아이고. 자, 이십삼 대 삼십구가로 할 거예요. 십사 버리고요. 십일. 자, 십일, 십일, 이 버립니다. 여섯 장 남아서 한 턴. 자, 아이고, 칠밖에 안 되네요. <laughs> 자, 사십오 대 사십육. 자, 좀 심했다 싶기도 하네요. 그냥 차분히 가면 좋았을 텐데. 자, 사십오 대 사십육. 자, 구, 십 버리고요. 십일. 자, 십 버리고요. 칠. 자, 칠 버리고 팔. 자, 십이 버립니다. 자, 십일. 어휴, 다 십일을 버려줬네요. 자, 팔 해서 전 삼입니다. 삼. 영, 영. 자, 제가 모조 타임을 한 게 아니어서 그냥 삼만 더해줬네요. 자, 사십오에서 사십팔 됐고요. 사십팔 대 사십육 됐습니다. 자, 이번에 그냥 끝난 줄 알았는데. 자, 오, 삼 버리고요. 오, 자, 육 버리고요. 자, 사, 육, 팔, 자, 팔, 구, 팔 버리고요. 사, 자, 십이 버리고요. 영이요. 자, 육 버리고, 오유, 일 나왔어요. 짱. 자, 이렇게 됐네요. 자, 사십구 됐습니다. 저는 사십구 대 육십육. 자, 마지막에 육을 어, 올려놨을 때, 자, 낮은 카드가 나와서 다행이었어요. 거기서 높은 카드 나왔으면은 아마 지지 않았을까. 아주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아우, 사백 대 되기 힘드네요. 모조 이 인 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